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콘텐츠 길고 재미없습니다. 야구 경기에 대한 내용도 아니고 중계권 관련 프로야구 산업, 특히 미디어에 대한 이야기를 중구난방 늘어놓을 예정이라, 아 이런 쪽에 별로 관심 없다, 그럼 미리 지금 나가시는 게 좋고, 아 난 이런 쪽도 관심 좀 있어, 스포츠 산업에 대한 이야기 좋아, 괜찮아, 그런 분들은 좀 길더라도 끝까지 보시면 아주 허무맹랑한 소리는 아니니까요. 뭔가 얻어갈 게 조금은 있다 약속드릴게요. 단순하게 뭐 티빙이 잘했네, 네이버가 잘했네, 케이비오가 못했네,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티빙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kbo 뉴미디어 판권을 얻었습니다. 공짜 야구 중계가 없어졌다 난리가 났는데, 네, 티비 케이블 중계는 그대로예요. 근데 사실 이것도 유료예요. 케이블 방송 기본 옵션에 스포츠 채널 미포함이거든요. 추가 구매해야 스포츠 채널이 있다. 그래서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프로야구 컨텐츠는 전면 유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네이버, 다음, 아프리카 등에서 해주던 야구 중계가 오티티 플랫폼 티빙으로 옮겨갔어요. 제 구독자분들도 보니까 뭐 대부분 네이버 시절 무료로 보던 때를 더 그리워하시는데, 뭐 이건 당연한 거죠. 누가 돈 내고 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도 십칠 퍼센트나 되는 분들이 다가오는 변화에 긍정적이라는 게 저는 오히려 좀 놀라웠습니다. 진취적인 분들 뭐래도 성공하실 거예요. 화이팅! 그럼 오늘은 프로야구 뉴미디어 중계에 대한 전반적인 배경 설명과 티빙이 왜 도대체 야구 중계권을 구매했느냐, 네, 티빙이 케이비오와 야구 팬에게 도움이 될까, 케이비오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제 생각을 언제나 그렇듯 전문성과는 거리가 먼 지극히 개인적이고 야매스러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티빙이 누구 거예요? 네, 씨제이 이엔엠, 씨제이가 한 절반 정도 지분을 갖고 있고, 케이티 스튜디오 지니, 케이티 산하 컨텐츠 제작 회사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예, 여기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이씨 파트너즈, 여기는 사모펀드 회사, 티빙에 투자해주고 배당 타먹다가 기업가치 올랐다 그러면 이제 지분 팔아서 돈 버는. 에스엘엘은 중앙일보 산하의 컨텐츠 제작사로 여러분이 잘 아는 워크맨 장성규 씨가 여기 소속이에요. 그리고 네이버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들고 있습니다. 야구 중계하면 누가 만들어요? 네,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그리고 스포티비 같은 방송사들이 중계권 사서 영상 만들죠. 우리나라 방송사 중계 수준이 세계적인 수준이에요. 이 야구를 못해서 그렇지 중계는 일본 방송국들이 와서 카메라 무빙, 뭐 화면 연출 이런 거 배워갈 정도입니다. 방송사들은 이게 방송 태우고 여기에 광고 산입해서 돈을 버는 건데, 요즘 티비 잘 안 보죠? 그래서 광고 단가가 예전 같지 않아요. 야구 시청률만 놓고 보면 지난 시즌 최고 시청률이 오월 이일 롯데자이언츠랑 기아타이거즈 광주 경기인데, 이때 롯데가 기세 하던 때라 시청률이 좋았어요. 이 점 이오 퍼센트 찍었네요. 이 시청률 자체는 나쁜 편이 아니죠. 예능 프로그램이랑도 이렇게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인데, 거기다 세 시간 동안 시청자 눈을 붙잡아두는 비용치고는 괜찮은 장사다. 문제는 전체 티비 시장의 광고 단가가 예년만 못한 게 문제다. 저부터도 이제 야구 중계 아니면 티비를 거의 안 봐요. 뭐 고려거란 전쟁, 최강야구 이런 것도 티비로 볼 수 있으면 보고, 아니면 넷플릭스에서 보고 이런 식이죠. 미디어 지형이 완전 바뀌었다. 그래서 방송사들 불만이 많습니다. 공들여서 영상 만드는 건 우린데 뉴미디어 판권 회사들이 너무 꿀 빠는 거 아니냐. 실제로 네이버, 티빙 이 회사들은 판권 사들여서 그거 그대로 자기네 플랫폼에서 뿌리기만 하면 되죠. 물론 네이버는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썼어요. 뭐 문자 중계부터 해갖고 실시간 댓글 응원창이라든지, 뭐 대부분 시궁창 같은 개쓰레기 같은 댓글이 구십 퍼센트라 이게 야구판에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그리고 검색 포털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구단별 뉴스, 그리고 최소한의 스탯 정리, 박스 스코어 이런 아카이브를 착실하게 잘했습니다. 네이버는 굉장히 오래 야구, 야구 중계를 해왔기 때문에 뭐 이천 년대부터 케이비오의 모든 것이 네이버에 담겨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그만큼 이제 광고 붙여서 돈도 벌었기 때문에 네이버 입장에서도 야구 중계는 짭짤한 수익원이었다. 다음도 여기에 꼈지만 다음으로 야구 본 분 계세요? 일단 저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티비 여기가 이제 포함되어 있어요. 이번 변화로 지금 제일 곡소리 나는 곳이 어디? 네, 아프리카에서 편파 중계하시던 분들. 유튜브에는 실제로 영상 사용을 공식적으로 막아놨는데 하도 야구 팬들이 난리치니까 굳이 올라오는 영상에 태클을 걸진 않았어요. 아무튼 공식적으로는 반대했던 게 맞습니다. 근데 아프리카에서 라이브로 송출하는 건 가능했기 때문에 각 팀을 응원하는 이제 얼굴 잘생기고 예쁜 형 누나들이 걸쭉한 입담을 자랑하면서 짭짤한 수익을 챙겼죠. 근데 이제 안 된다. 뭐 가능하긴 해요. 옛날 라디오 중계 감성으로다가 음, 경기 실황 전달하고 이제 리액션 전달. 아, 근데 쉽진 않을 거예요. 뭐 새, 신세경이나 뉴진스가 중계해주는 거 아니면 굳이 볼까 싶은데, 아, 감스트 같은 그 해외 축구 하시는 분, 그런 천재적인 분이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축구는 관심이 없는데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그분 영상 몇 개 보면 와, 진짜 하늘이 내린 재능이다, 부럽다. 진짜 제가 그런 재능이 있으면 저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갖고 티빙이 이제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천삼백오십억 뉴미디어 사업권을 따왔습니다. 이제 갸티비나 뭐 이글스티비, 자이언츠티비 같은 그런 구단 공식 채널에도 야구 영상 사용을 허락할 방침이고, 저 같은 유튜버들에게도 사십 초 미만의 쇼츠 영상 가공 권한은 줘요. 사실 저도 고민이 많은데 제가 일월 말 이월부터 이 채널 운영했죠. 그때 시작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뉴미디어 협상에서 허구연 아저씨가 유튜브 쪽 영상 사용을 풀어줄 거라고 아주 옛날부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 티빙이 가져가면 유튜브 사용 가능하겠구나 싶어서 발을 담갔는데 아, 예, 구라였죠. 방법은 뭐 영상 인용이 아니라 뭐 움짤이라고 하죠. 그것도 고프레임은 영상이랑 별 차이가 없어서 위험하고 저프레임 움짤을 올리는 걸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당연히 재미는 졸라 없을 거다. 근데 어쩌겠어요. 저는 티빙이 아니라 천사백억이 없는데 뭐 그렇다고 사진만 띡띡 올리는 그런 컨텐츠는 뭐 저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 일단 여러분도 재미가 없을 거고, 일단 창작자가 만드는 입장에서 재미가 없으면은 그 컨텐츠는 생명력이 없어요. 티빙이 돈이 많냐? 아닙니다. 적자도 이런 적자 기업이 없어요. 이천이십이 년 발표에 의하면 매출 이천사백칠십육억 원, 영업손실 천백구십이억 원, 순손실이 천이백사십구억 원이에요. 원래 이런 컨텐츠 플랫폼 사업이 초기에는 돈 먹는 하마예요. 도대체 왜 돈도 못 버는 주제에 이런 막대한 추가 지출을 한 거냐? 오티티 사업은 지금 당장의 수익보다는 얼마나 많은 사용자를 붙잡아 두느냐, 이게 중요해서 그래요. 뭐 당근마켓이랑 비슷한데 지금 당장은 돈이 안 돼도 일단 사용자만 많이 늘어나면 돈은 나중에 얼마든지 땡길 수 있어. 이런 계산기를 다 두드려 본 거죠. 넷플릭스도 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오늘에 이른 거고, 재밌는 컨텐츠를 막 사들이는 게 중요해요. 이용자를 늘리려면. 그리고 티빙이 돈을 못 벌지 모회사인 씨제이그룹은 돈이 많잖아. 아, 물론 요즘 거기도 영화관이 잘 안 돼갖고 걱정이긴 한데, 아무튼 엠에이유라고 하는 Monthly Active Users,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 이 엠에이유를 근거로 투자를 받거나 광고비 책정을 하기 때문에 현재 티빙의 제일 중요한 건 엠에이유다. 이 엠에이유만 올리면 수익성 개선은 추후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티빙만 힘든 게 아니에요. 넷플릭스를 제외한 지금 모든 오티티 플랫폼이 다 똑같아. 디즈니 플러스도 지금 곡소리가 울려 퍼지죠. 뭐 팔천 명을 구조조정한다 어쩐다. 아니 지들이 영화를 그지같이 만들어 놓고 왜 직원을 감원하는 거야? 그게 정치적 올바름인가? 아무튼 웨이브 왓챠도 상황이 안 좋다. 특히 왓챠는 언제 샀다가 내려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 웨이브는 지금 티빙이랑 합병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서로 기싸움하느라고 빨리 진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웨이브는 이제 에스케이티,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합작으로 만들어진 회사라 실제로 티빙이랑 합병되면 시너지가 날 것 같긴 해요. 이 두 회사가 지금 합병하려고 한 이유가 쿠팡 때문이죠. 쿠팡 플레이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어서 이러다간 우리 다 죽어, 다 죽기 전에 힘 합치자, 이런 상황이죠. 아마 티빙이 천사백억이란 큰 돈을 들여서 kbo 중계권을 사온 것은 웨이브와의 합병을 눈앞에 두고 협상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프로야구의 산업적 가치가 얼마나 되냐? 국내 스포츠 원탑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준은 아니지만 대중문화 시장 전체 파이를 생각하면 또 그렇게 절대적인 영향력을 갖춘 건 아니에요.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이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없어. 크지 않아. 그래서 프로야구의 산업적 가치가 어마어마하다라고 말하기 힘듭니다. 대신 충성도는 대단하다. 이번 스프링 캠프 때만 봐도 시범 경기도 아니고 연습 경기를 방송국 카메라도 아니고 구단 자체 유튜브 라이브로 돌리는데도 막 평일 한낮에 시청하는 팬이 막 이만 오천 명, 삼만 명이야. 이런 리그는 지금 국내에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다. 절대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컨텐츠 수요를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봐요. 정규 시즌이라면 아주 보수적으로 뭐 경기당 이만 명이라고 치고 매일 다섯 경기 열리니까 십만 명의 팬들이 매일 두세 시간씩 플랫폼에 상주하고 경기 끝난 후에도 하이라이트 보겠다고 들락거리면 티빙 입장에서는 웨이브에 할 말이 많죠. 정리하면 야구 팬들이 티빙 구독료 지불을 쓰는 액수가 크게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이미 티빙 구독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뉴미디어 중계권 확보를 위해 티빙이 쓴 금액이 적은 금액이 아니라서 그걸로 상쇄하기는 쉽지 않다고 보는데, 대신 웨이브와의 합병에서 티빙이 엠에이유 확보를 위해 프로야구를 선택한 것은 굉장히 지혜로운 카드였다. 야구팬의 로열티를 생각하면 참 좋은 선택이다. 자, 이제 야구팬 입장에서는 어떠냐? 어떻긴 좋은 시절 다 갔지. 향후 삼 년은 이미 관뚜껑에 못 박혀서 되돌리기가 어려워요. 이제 유료화는 현실이다. 우리가 아무리 징징거려도 이걸 되돌리는 건 불가능하다. 돈 내고 봐야 합니다. 뭐 저같이 돈 버는 직장 다니는 삼공사공 세대에게는 사실 큰 무리는 아니에요. 진짜 커피 한두 잔 안 먹으면 되는 돈이라 사랑하는 취미, 특히 십수년을 막 일상같이 해왔던 그런 존재를 위해 그 돈 쓰는 건 어렵진 않죠. 여자친구 명품백 사주는 것도 아닌데 그 돈이 아깝겠어요? 야구는 잔소리도 안 해. 해도 내가 하지. 대신에 청소년이나 대학생 정도만 돼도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다. 이건 사실 kbo 입장에서도 대책이 필요해요. 그리고 네이버 시절이랑 비교하면 여러 가지로 서비스 퀄리티가 떨어지는 건 좀 불을 보듯 뻔하다. 어, 제일 걱정되는 건 서버 안정성. 최대 수만 명이 동시 접속할 텐데 그때도 이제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냐 이제 의문이고요. 서버라도 다운되면 진짜 헬 게이트 열리는 거야. 막 티빙이랑 케이비오는 진짜 가루가 되도록 개깔 겁니다. 막 티빙 대표 막 도계자 받고 광화문 광장에서 석고대죄 해야 될지도 몰라요. 데이터 제공도 큰 문제죠. 야구라는 게 데이터에 의지하는 면이 커서 이 선수가 얼마나 성장했나 이런 거 보려면 지난 기록 찾아봐야 되는데 네이버 뭐 무늬만 포털이네 어쩌네 막 까여도 금방 검색이 됐죠. 티빙은 작년까지 기록이 없잖아. 라이트하게 즐기는 팬들이야 뭐 상관없는데 비시즌에 굳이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이나 또 저 같은 야구 중독자들은 또 그게 아니잖아. 뭐라도 또 아는 거 막 잘난 척하고 물고 뜯고 씹으면서 봐야 야구 보는 것 같잖아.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에게 티빙은 진짜 매력 없는, 염색체만 나랑 다르지 손잡고 한 이불 덮고 누워도 아침까지 아무 일 없을 것 같은 무흐한 기분 전혀 나지 않는 그런 생명체일 확률이 높다. 또 이렇게 봅니다. 물론 반대일 확률도 있어요. 씨제이가 뭐하는 회사야? 응, 예능 찍는 회사. 대한민국에서 대중들 말초신경 자극하는 데는 도 같은 곳이다. 악마의 편집. 우리나라는 야동 만드는 게 불법이기 때문에 사실 씨제이보다 이 분야 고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아예 야구랑 인연이 없던 회사도 아니야. 마구마구라는 프로야구 게임이 있어요. 굉장히 오랫동안 서비스되고 있는데 별명이 네 돈구 돈구 현질 겁나 해야 돼. 넷마블이라는 회사가 개발했죠. 넷마블이 씨제이 이엔엠이랑 아주 밀접한 관계예요. 그 역사를 뭐 여기서 다 말하기는 힘들고요. 과거에는 씨제이 인터넷이라는 이름으로 아예 씨제이 그룹사에 속해 있을 때도 있었어요. 현재도 씨제이 이엔엠이 넷마블의 삼 대 주주인데 이천구, 이천십 년에는 씨제이 마구마구 프로야구라는 이런 스폰서십 타이틀을 케이비오랑 맺기도 해서 올스타전 때 막 선수들끼리 마구마구 대회를 했어. 이벤트로. 기아 윤석민이가 이거 마구마구 고수였어요. 만약 씨제이랑 티빙이 막 뜻밖에도 야구에 너무 진심이야. 막 관심을 갖고 각 잡고 뭔가 만들어내. 막 재밌는 컨텐츠가 나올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뭐 또 압니까? 프로듀스 케이비오 해갖고 막 신인 드래프트를 경영식으로 할지 막 합숙하고 막 새벽에 빠따 돌리면서 국민단장님 저 프로에 꼭 가고 싶습니다. 당신의 선수에 투표하세요. 제가 과연 프로야구 입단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막 어, 너무 힘들어요. 막 집 자고 지역 펑고 받다 보니 지금까지 뒷바라지 해준 엄마 생각이 나요. 엄마 아빠 사랑해. 나 꼭 백육십 킬로그램 던지고 프로 갈게. 오늘 밤 선발 투수 나야 나 나야 나. 아이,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년 후 막 혹시라도 다시 네이버가 뉴미디어 사업권을 되찾아 가더라도 이제 모바일과 피씨에서 무료로 야구 보기는 힘들다. 예. 유료로 전환돼도 어쨌든 보게 될 사람 다 볼 건데 실제로 안 볼 사람 안 보고, 그럼 삼 년 후에 네이버가 다시 가져가면 과연 네이버는 다시 예전처럼 무료로 풀 것이냐? 아닙니다. 이미 티빙에서 돈 주고 보내드린데 굳이 무료로 우리가 보여줘야 해? 이런 생각 들 수밖에 없지. 케이비오가 협상 조건을 뭐 전면 무료로 해놓고 못 봐갖고 알에프피를 발주하지 않는 이상 네이버가 뭐 엔지오도 아니고 미쳤습니까? 그걸 공짜로 주게? 이제 뭐 어떤 컨텐츠든 무료로 보는 세상은 점점 막을 내리고 있다. 그리고 저도 방향성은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소비자로서 할 수 있는 대응? 가치가 있다면 돈 주고 소비하고 굳이, 굳이 돈 주고 프로야구 봐야 돼? 이러면 안 보고 다른 거 보면 된다. 이제 대한민국 콘텐츠 시장에서 야동 말고는 다 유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야구 팬들도 좀 이중적이라고 보는 게, 맨날 선수들 에프에이 몸값 올라가면 막 이러다 리그 망한다, 수익도 안 나는데 선수 연봉 거품 걷어라 이 난리를 치면서, 자 이제 케이비오 산업화를 위해서 모바일 시청료 월 오천 원씩 내세요 이러면 그거 누가 돈 내고 보냐, 이제 팬 다 떠나서 크보 망한다. 아니 정작 경기장에서 땀 흘리는 건 선수들인데 선수 몸값은 자꾸 깎으라고 하고 야구 보는데 돈 내기는 싫고, 그럼 그냥 리그 걱정을 하지 말던가. 뭐 크보는 이러나 저러나 계속 망한대. 중계 유효 찬성 반대를 떠나서 여러분이 얼마나 이 리그에 진심인지 한 번쯤 생각해볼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유튜브 이 차 저작권 문제. 다행스러운 건 구단별로 이제 운영하는 구단 공식 채널에는 티빙이 이 차 가공권을 풀어줬어요. 그래서 더 재미있게 즐길 거리가 많아질 예정이다. 이건 무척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자, 저도 유튜버지만 이 차 저작권에 대한 티빙의 입장 이해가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거긴 천사백억을 들여서 판권을 샀는데 막 엄한 놈이 공짜로 그거 이용해갖고 유튜브에서 돈을 번다. 아, 자본주의 논리로 봤을 때 이건 말이 안 되지. 쌉인정입니다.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뭐 일 번 채널을 접거나 아니면 이 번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썸네일과 내용으로 어그로 끄는 레카가 되거나, 삼 번 쇼츠만 주구장창 만들어서 올리는 쇼츠 공장장, 사 번 그도 아니면 내용 차별화를 갖고 경쟁하거나 뭐 해야죠. 네, 저는 사 번입니다. 안 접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크보는 지금 팬들이 바라는 컨텐츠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어요. 연습 경기에 이만 명, 삼만 명이 몰릴 정도로 팬들이 원하는 컨텐츠 수요는 넘쳐요. 막 어디서 누군가 프로야구 이야기, 우리 팀 이야기, 기아, 한화, 롯데, 삼성 하루 종일 떠들어줬으면 좋겠어. 근데 너무 없어요. 쇼츠 사십 초 뭐 없는 거보단 낫겠죠. 근데 야구는 뭐 엔비에이처럼 다이나믹한 덩크 하이라이트가 아니잖아요. 호흡이 길고 앞뒤 서사가 없으면 그 매력을 느끼기가 쉽지 않아. 개인적인 희망이 있다. 이거 개인적인 희망이에요. 당해 시즌 영상에 대해서는 티빙이 권리 주장하는 게 당연해요. 그걸 뭐라고 말하는 건 도둑놈 십보고, 대신 시즌이 끝나면 저작권을 좀 느슨하게 해주면 어떨까. 그래야 저 같은 유튜버들이 시즌 리뷰라든지 선수 활약상을 기록한 컨텐츠들을 좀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걸 다 뭐 방송국이나 구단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막 내가 응원하는 선수 그의 안타 모음 이런 거 다 구단이 해줄 거야? 아니잖아요. 자, 반대로 이 차 저작물이 유튜브에 자유롭게 풀리면 과연 이걸로 리그의 신규 팬이 많아질 거다? 컨텐츠 제작자 입장에서, 평생을 마케팅을 업으로 삼아온 입장에서는 이건 좀 근거가 희박한 주장이에요. 신규 팬 유입은 무조건 야구장에서 이루어진다. 예. 케이비오가 신규 팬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 평일 경기 청소년 야구장 입장 무료, 아니면 뭐 천원 이벤트 하면 됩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저는 필요로 하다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야구에 입문했는지, 또 비시즌에 이런 유튜브 방송을 보면서 케이비오의 마케팅까지 걱정하는 야구 병자가 된 건지 그 과정을 한번 반추해보세요. 역사는 야구장에서 이루어졌다. 새로운 야구팬은 구십구 퍼센트 야구장에서 만들어진다. 그리고 각 지역별, 연령별, 지금 산계에 있는 오픈 카톡, 네이버 카페, 페이스북 그룹 이런 곳에서 단체로 야구 보러 다니는 분들 있죠. 이런 커뮤니티를 통해 결속력이 단단해지는 거고, 이분들이 케이비오의 주요 돈줄이자 허리 역할을 한다. 아마 이런 분들이 또 유튜브에서 야구 컨텐츠도 소비해준다고 생각해요. 그럼 유튜브는 뭐냐? 좆도 아니네. 그렇지 않아요. 이미 시장에 들어온 야구팬의 이탈을 막는 역할을 하고 리그에 대한, 구단에 대한, 선수에 대한 빠심을 더 강력하게 만들어준다.
확증 편향이라고 하죠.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이 맞다라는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해주는 역할, 이걸 유튜브가 한다. 전통 미디어는 여러 가지 컨텐츠 중에 편집권을 갖고 있는 보도국이 어떤 컨텐츠를 내보낼지 결정권을 갖고 있어요. 즉 내가 기아 팬이냐 롯데 팬이냐 아무리 따져도 소용없어. 에스비에스 스포츠가 이날 한화 경기를 틀기로 했어. 그럼 한화 경기 보는 거야. 제가 그래서 기아 팬이지만 한화, 빙그레 이글스에 대한 애정이 좀 있는 거예요. 어렸을 때 틀어주는 야구방송 그냥 봐야 했거든. 그때 많이 본 팀이 빙그레, 태평양 이런 팀들 경기였어요. 반면에 뉴미디어는 시청자가 내가 보고 싶은 걸 취사 선택해서 콘텐츠를 소비합니다. 유튜브에서 기아 팬 옆구리에 칼 들이밀고 너 한화 경기 안 보면 죽여버린다, 이렇게 협박하는 게 가능? 안 가능. 어, 좆까 내가 왜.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때요? 오히려 알아서 막 우쭈쭈쭈쭈 하면서 그래 너 기아 관련 컨텐츠 더 봐라 더 봐라 이러면서 계속 비슷한 영상만 내보내죠. 근데 무슨 신규 팬 영입이야. 해축에 빠져있는 애들이 유튜브 메인 화면에 프로야구 컨텐츠가 뜨겠어요? 제 유튜브 피드에 백날 손흥민 썸네일 떠도 안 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손흥민 열 명 줘도 양현종이랑 안 바꾼다. 김한나랑도 안 바꿔요. 유튜브로 신규 팬 잡겠다. 이건 애초부터 개쌉소리였다. 대신에 이미 야구 좋아하는 팬들한테 개미지옥 만들어주는 거다. 다른데 눈 못 돌리게 계속 관련 컨텐츠 제공함으로써 팬심을 업그레이드하는 역할을 뉴미디어, 유튜브만 한 게 없다. 이런 이야기죠. 실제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크보는 관련 컨텐츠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왜 그나마 즐길 게 방송사가 경기 끝나고 보여주는 뭐 알럽 베이스볼, 베이스볼 투나잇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것도 그동안 뉴미디어 중계권 문제로 유튜브에 못 올렸어요. 미국이랑 비교하기는 좀 그런데 미국은 뭐 엔비에이나 엠엘비 경기 끝나면 진짜 구라 좀 보태갖고 막 밤새도록 이에스피엔에서 경기 리뷰, 선수 인터뷰, 감독 인터뷰, 또 패널들 나와서 막 씹고 뜯고 맛보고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 크보는 팬 채널도 얼마 없어 유튜브에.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겁도 없이 막 채널 팔고 뛰어든 거죠. 아, 내가 쟤들보단 잘할 수 있겠다. 스포츠조선 박 국장님이 운영하는 그 야구부장 그 채널이 지금 구독자 이십만인가요? 그거 외에 뭐 취재, 야구 취재 기자님들이 운영하는 거 몇 개, 그리고 은퇴한 선수들이 요즘 유튜브 채널 많이 운영하는데 냉정하게 크보 채널이라고 하기엔 좀 성격이 애매하죠. 저 같은 팬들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중에 구독자 삼만 명 넘는 채널을 적어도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가짜뉴스가 아닌 이상에 계속 누군가 유튜브에서 야구 관련 썰 풀어주는 게 리그가 풍성해지고 팬심의 이탈을 막는 생태계 조성에 필수적이다. 특히 요즘처럼 보고 즐길 게 많은 시대에 팬이 야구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그것도 뉴미디어 본진이라고 할 수 있는 유튜브에서? 에, 문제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유튜브 컨텐츠라는 게 뭐 대단하고 신선한 컨텐츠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요즘처럼 지식이 보편화된 시대에 완전히 뭐 새로운 정보와 신선함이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제가 제 채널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뭐 새로운 내용이에요? 아니거든요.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저란 사람이 갖고 있는 색깔을 입혀갖고 제공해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런 컨텐츠가 관련 시장의 지속 가능성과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다. 전 이렇게 생각해요. 프로야구는 야구장에서 선수들끼리 치고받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사회인야구랑 뭐가 달라? 운동 경기로서는 경기장에서 끝날지 몰라도 경기 후 치킨집에서, 컴퓨터에서, 핸드폰에서, 유튜브, 인스타그램 관련 썰을 막 겁나게 풀고 갑론을박 치고받는 그 치열함이 산업으로서 가치를 보여주는 바로미터다. 그러니까 현대사회에서 프로야구는 선수와 언론 그리고 팬이 같이 만들어 나가는 이 상호 파트너 관계란 말이야. 우리가 저 같은 야매 방구석 전문가들 그리고 뭐 엠팍, 디씨, 펨코에 글 쓰고 사진 올리는 그런 사람들 한 명 한 명이 이 야구판을 떠받드는 굉장히 소중한 존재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걸 현재 제일 잘하는 리그가 어디예요? 응, 엔비에이. 느바가 예전에는 엠엘비한테 잽도 안 됐어요. 애초에 실내 스포츠가 실외 스포츠랑 규모 싸움에서 이기기 힘들지. 근데 르브론, 커리 경쟁 구도와 함께 떡상했죠. 느바의 인기 떡상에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느바는 리그 패스를 통해 갖고 사무국이 리그 전 경기를 모바일과 피씨에 저, 직접 유통합니다. 구독료를 팬들한테 직접 판매하는 거야. 그리고 라이브 실황이 아니면 경기 장면을 유튜브에 그냥 풀어버립니다. 전 경기를 올리는 건 안 되지만 하이라이트 편집은 전혀 규제가 없어요. 오히려 장려합니다. 니들이 알아서 하이라이트 편집해서 올려라. 마음껏 써라. 니들도 유튜브에서 돈 벌어라. 그래서 유튜브 보면 엔비에이 방구석 전문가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별다른 편집도 없이 하이라이트만 짜집게 한 엔비에이 채널들이 구독자 십만 명, 백만 명. 저 더 비어드라는 저 채널은 제임스 하든이라는 개인 한 선수에 대한 채널인데 그 구독자가 저렇게 많아요. 물론 하루아침에 저렇게 된 건 아니죠. 근데 이런 채널들이 엔비에이라는 거대 산업을 더욱 공고하게 만들어주는 콘크리트 역할을 해주는 건 틀림없고, 이게 견인차 역할을 해서 엔비에이가 유럽에 뿌리를 내리는 데 성공합니다. 지금 엔비에이에서 난다긴다는 선수들, 유럽 선수들 엄청나게 많아요. 걔들 다 어렸을 때 유튜브에서 엔비에이 보고 자란 친구들이에요. 지금 엔비에이 총재 애덤 실버가 이런 트렌드를 가장 잘 이용하고 있어요. 덕분에 리그 패스는 미국 본토는 물론이고 지금 유럽에서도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엔비에이 리그 패스 구독해서 봤어요. 반면에 엠엘비 티비, 유럽 축구랑 비슷하게 굉장히 폐쇄적이에요. 물론 엠엘비 티비는 중남미 쪽 수출에 성공해서 히스패닉 돈들을 좀 어마어마하게 빨고 있긴 한데, 어차피 유럽은 야구 인기가 없기 때문에 엠엘비가 해외 확장에 게으른 리그는 맞습니다. 근데 오타니의 등장 이후로 일본 팬들에게 더럽게 까이고 있다고 해요. 얘들도 티비로는 오타니 경기를 볼 수 있는데 모바일이나 피씨로는 경기 보기가 쉽지 않은 거지. 이 때문에 야구 팬들에게 되게 많이 까이고 있다고 들었어요. 일을 잘 아는데 지금 엠엘비 총재가, 자, 허구연 총재랑 케이비오가 지금 팬들에게 얻어 터지고 있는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부터 크보티비 준비하는 거예요. 삼 년 뒤 다시 뉴미디어 중계권 협상 시기에 더 이상 뭐 네이버고 티빙이고 휘둘리지 않고 우리가 직접 유통하겠다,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케이비오 산업화에 대한 뭐 말은 많은데 그 첫걸음은 딴 거 하는 게 아니야. 케이비오 레거시에 대한 컨텐츠 제작을 이제 시작해야 돼요. 단순하게 뭐 유니폼 만드네, 머그컵 키링을 제작하네 마네 이런 게 아니라 경기 기록, 뉴스, 하이라이트 등에 대한 자체 제작부터 접근해야죠. 크보는 넓게 보면 스포츠라는 카테고리를 넘어서 프로야구라는 컨텐츠 집단이거든요. 엔터 회사인 거야. 마인드부터 고쳐 먹어야 돼. 우리는 대중을 즐겁게 해줘야 돈을 번다, 뭐 이런 마인드셋이 있어야지. 규모로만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일 년당 팀당 백사십사 경기를 치르니까 천사백사십 개의 원본 소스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 그런데 이 컨텐츠 제작 유통을 전부 다른 플랫폼에 맡기고 아무것도 안 해요, 사실상. 이유가 뭘까요? 저는 크게 두 개라고 보는데, 크보 안에 이런 이런 전문가가 없다.
다 출범한 지 사십 년이 넘었는데? 혹은 이건 좀 심각한 이야기인데 본인들, 그러니까 프로야구 컨텐츠에 대한 시장성 확신이 없어서 여기 손을 대 엄두를 못 내는 거다. 외주로 팔 때는 그냥 돈 받고 구단들한테 수익금 좀 나눠주면 끝나는데 이걸 직접 하게 되면 그때부터 손익에 대한 책임 압박이 들어오게 되죠. 일이 잘못되면 이제 구단들, 이사회에서 엄청나게 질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손을 놓고 있는 거 아닌가. 어느 쪽이든 문제가 심각한 거고 이건 변명이 될 수 없다. 지금 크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볼 게 없어요. 홈페이지 들어가면 진짜 뭐 다음 컨텐츠를 볼 엄두조차 안 나. 본인들도 아는 거예요. 아, 우리 홈페이지 아무도 안 와. 제가 공공기관 홍보 마케팅 사업을 진짜 많이 진행했거든요. 진짜 딱 그 사이즈야. 홈페이지가 있긴 해야 되는데 그걸 갖고 딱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여기에 대한 고민이 없는 거지. 아니 하다못해 자체적으로 이전 경기에 대한 뭐 카드 뉴스나 리뷰나 간단한 릴스라도 만들어서 올리고 욕먹더라도 팬들한테 피드백이라도 받아야 다음 스텝으로 발전할 수 있는데 그런 고민의 흔적이 안 보여. 지금 에이비에스 도입, 이게 얼마나 세계적인 일입니까? 저런 거 저렇게 배너 하나 띡 걸려놓을 게 아니라 에이비에스 도입으로 판정 책임에서 홀가분해진 심판들, 그동안의 마음고생, 그리고 과거 이용규를 비롯해 심판 스트라이크 판정에 대놓고 불만 표시하고 갈등 일으켰던 선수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 한자리에 모아서 막 화해 세레모니, 막 인터뷰 따고 그동안의 마음고생에 대한 뭐 어떤 그런 거, 그 다음에 지금의 심정이 어떤지 이런 거 기획해서 영상 만들어서 올려놓으면 얼마나 재밌겠어요. 어? 정확도도 미리 어? 상호간에 테스트 해보는 시연 영상을 제작한다든지, 아니 나중에 문제 생겨서 수정보완 하더라도 이런 게 다 마케팅이고 홍보인데 그런 게 너무 부족해. 막 답답한 거야. 막 컨텐츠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이번 시즌부터라도 하이라이트 제작을 구단들만 할 것이 아니라 크보 자체적으로도 만들어서 올려야 돼요. 중립적으로 할 수 있잖아. 케이비오니까 어느 구단 편파가 아니라. 그러면서 노하우가 쌓이는 거지. 케이비오 자체 컨텐츠 제작 노하우가 있어야 나중에 이걸 외주화 할 때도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제작사가 원청이랑 미팅할 때 제일 답답할 때가 언제예요? 고객님 어떻게 만들어 드릴까요? 아, 네, 그냥 뭐 편하게 잘 만들어 주세요. 아, 진짜 귓방맹이 날려불고 싶죠. 막 이런 것이 나중에 막 납품하면 수정 요청 막 두 번 세 번 들어오고, 아, 사장님이 이 부분 이렇게 바꿔달랍니다. 아니 자기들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는 거야. 그림이 없는 거지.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직접 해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야구 방구석 전문가들은 뭐 스탯이 궁금하면 어디 가요? 네, 스태티즈. 동영상이 보고 싶으면 네이버로 가죠. 앞으로는 티빙에 갈 겁니다. 그럼 크보는 언제 가? 뭐 이런 식이면 크보 산업화는 말뿐인 구호에 지나지 않아요. 우선 뉴미디어 사업권을 직접 운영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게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보는데, 시행착오가 있더라도 이걸 자꾸 플랫폼에 맡기는 건 자기들 컨텐츠에 대한 자기 확신이 없는 거라밖에 안 보여요. 팬들이 십 년 전, 십오 년 전 경기를 보러 크보 홈페이지가 아니라 네이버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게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과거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경기 방송국이랑 빨리 협업해서 리마스터링해서 크보 홈페이지에 올려야죠. 그게 다 리그 자산 아닙니까? 그걸 언제까지 방송국 그 저장고에만 모셔둘 겁니까? 최근 경기에 대한 저작권은 최대한 존중해서 보호해야겠지만 과거 클래식 경기들에 대한 저작권은 좀 유연하게 풀어야 과거 그 시대를 경험했던 선수나 아니면 저 같은 팬들 입을 통해 다양한 이야기가 또 나올 수 있지 않겠어요? 네, 굉장히 재미없고 딱딱한 이야기를 오랫동안 이야기했는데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께 진짜 감사드리고, 또 제 이야기에 동의하시던 아니면 좀 이견, 이견이 있으시더라도 이런 담론에 대해 관심 갖고 봐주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저랑 오랫동안 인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단순하게 뭐 유료화가 좋다 싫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왜 크보가 이런 문제에 부딪혔고 앞으로 리그가 건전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 비록 방구석 유튜버 팬이지만 생각해보는 게 중요하고 비록 미약하지만 이런 채널을 통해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이야기라는 거, 뭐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 있죠. 그런 거는 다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는 것도 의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놀고싶다였습니다.